아, 여기는 또 우리 그 형님들 축사 뒤에입니다. 여기 앞에가 이제 우리 형님들 축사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금 보면은 축사 뒤에 참 가을을 상징하는 결실들이 조금씩 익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호박도 이렇게 익어가고 있고요. 하, 참 이런 그, 어, 결실을 보는 이럴 때가 어, 가장 행복한 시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 얘는 은행도 이렇게 익어가고요. 또 보시면 밤도 이렇게 또 익어가네요. 여기가 이제 충북 쪽에서도 지대가 조금 높아요. 어, 태백산에서 내려오는 그 줄기 그 있어요. 그래서 자구산이 자구산이라고 있는데 자구산이 아마 그 태백산하고 이렇게 그 만나는 그런 지점이라, 어, 옛날에 그 그러니까 그 우리에게 아픈 시대지만, 어, 육이오 이전에 그 공비들, 육이오 후에 공비들이 그 올라가고 찾았던 데가 자구산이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태백산 줄기를 따라서 쭉 올라가면 북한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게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.
까지도 나가는
어, 원가에서 그 송아지 얼마씩 해요?
아, 송아지는 이제 또 대시 올랐어.
다시 올랐어요. 송아지는 올라오고 큰 속각은 떨어지고 뭐 이렇게 그 참 불균형이 계속 되는 것이라고 봐야죠. 그렇죠? 어.
하는 놈들이 많으니까.
아, 참 그린데도 그린데도 소는 계속 먹이잖아요. 참 어, 보면은 언젠가 볕들 날 기다리는 겁니다. 아, 이거 기다리는 거예요. 여기가 이제 우리 형님 축사인데 여기에 축사가 또 있고 저 밑에 또 있어요. 그래서 우리 형님도 아마도 한, 어, 여기 먹이고 있는 게, 어, 그 전에는 많이 먹일 때는 육백, 칠백 뭐 이런 정도를 먹였었는데 조금 줄이신다고 해서 줄이기는 참 그 줄이셨던 것 같습니다. 아, 그런데 에, 문제는 먹여도 어, 인건비도 안 나온다는 게 참 그게, 그게 참 아픈 현실이에요. 어, 우리 좀 꾸준히 소 먹이는 사람들 이거 함부로 뛰지는 못해요. 그냥 어? 어, 먹여야 되고 또 그리고 채워야 되고 또 떨어졌다고 다 팔을 수도 없어요.
넣어놔야 또 올라갈 때 대비해서 또 되는 거니까. 근데 이게 너무 길을 길게 가다 보니까 정말 참 그 힘드는 거예요. 여기 송아지도 있죠? 에이, 애기 송아지. <laughs> 예, 좋다고 뛰네요. 참 이 소의 그 눈망울을 보면은, 어, 예, 우리가 살아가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미를 좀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. 소의 그 이렇게 눈망울을 보면 정말 천진난만 순수합니다. 아무런 그 뭐 공격적인 거나 뭐 이런 게 별로 없어요. 어? 늘 예, 오면은 이게 밥 달라고, 어, 이렇게 건초라도 좀 달라고 이렇게 내미는, 어, 이런 저기도 있고. 그래서 건초를 한번 줘볼까요? 보세요. 이거 다른 사람이 주면 또 안 먹어요. 주는 사람들이 늘 줘야지. 하, 요놈들이 또 그것도 안 먹어요. 참, 그 현실은 소금이 늘 송아지금은 비싸고 키워서 팔아먹는 데는 그 너무 그 먹, 먹이고 사료값에 비해서 너무 음, 금액이 안 맞는다는 거지요. 불균형은 여기서 생긴 거예요. 불균형이 벌써 여기서 생긴 거예요. 근데 먹는 사람들의 소고기 가격은 높아요. 아, 이것도 또 시장이 돼야 되는 거예요. 어? 왜 그러냐? 어? 나는 노력했다고 이게 지금 보잖아요. 우리 소들이 다 보고 있잖아요. 이렇게. 어? 나는 노력했어. 어? 내가 그런 거 아니야 그러잖아. 어? 여러분 좀 보고서, 응? 이런 거 좀 잘 좀 잡아주세요. 최소한 먹이는 사람들이 손해를 보는 일은 없어야죠. 한 마리당 뭐 공식적으로 발표한 게 백삼십만 원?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. 우리 형님 얘기 들어보면은 뭐 아무리 저기 해도 그전에도 그러더라고 한 이십만 원은 까진다. 까진다. 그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너무 하는 거지, 그건. 응? 우리 아무튼 우리 형님도 여기 축사를 이렇게 갖고 계시고 저 건너편에 축사도 갖고 계시고 또 저 밑에 또 여기 말고 또 다른 동이 있어요. 어, 해서 거기도 또 많이 기르시고 그러고 계시는데, 예, 여기는 우리가 이제 오늘 벌초하고 모여서, 어, 음식도 먹고 그러는 자리라 이렇게 왔지만, 이런 점 우리 정부에서는 조금, 음, 감안해서, 어, 정책을 좀 펼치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되겠지요? 사람이 하는 일은 안 되는 게 없다! 아자자, 아자자, 아자자!
어, 그리고 그 보면은 이렇게 그 자동으로 나가 자동 배급기를 통해서 사람이 주입을 안 해요. 여기서 이제 타이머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그, 그 해놓기 때문에, 세팅을 해놓기 때문에 시간 돼서 딱 되면 사료가 줄줄줄줄줄줄 내려갑니다. 그래서 사람이 하는 것은 지푸라기를 좀 주는 거. 어, 요게 요즘 사료에 저기 그, 어, 축사의 에, 어떤 그 시스템이죠. 자, 보이시죠? <laughs> 물도 그렇습니다. 물도 저 반대편에 있는데 제가 한번 저 반대편으로 가볼까요? 물도 이렇게 늘상 늘상 이렇게 그 물이 소가 입만 대면은 아, 물이 나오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뭐 이끼, 이끼가 꼈으니까 오래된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. 입을 대면 나옵니다. 계속. 어, 사료는 들어오면 이렇게 그 사이로에다가 이렇게 넣어줘요. 그래서 그 사료 공장에서 어, 뭐 포대로 오는 게 아니고, 어, 그러니까, 어, 사료 그, 어, 차량이 와가지고 여기다가 어, 쏟아붓습니다. 탱크로리 차량이 와서요. 네. 어, 지붕은 뭐 이렇게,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지붕이 있어도, 어, 이런 지붕은, 어, 겨울철이나 가을철 또 봄철 그 날씨가 좋고, 어, 햇빛이 많이 필요할, 어, 저, 따뜻하고 이럴 때는, 어, 여름철 말고요. 이때는 이 지붕을 이렇게 이 단으로 돼 있어서 한 단을 이렇게 접어서 위를 그 딱, 아, 여기, 여기 이 단으로 돼 있는 거 보이죠? 아, 이렇게 한 단이, 아, 밑으로다가 이렇게 쭉 내려가서, 어, 지붕이 오픈이 됩니다. 뭐 과학적인 그런 그 축사라고 볼 수가 있지요. 예, 이렇습니다. 이게 우리 형님의 축사예요. <laughs>